동의 여부를 떠나서, 찬성 여부를 떠나서, 고발에 대한 찬성 여부, 뭐 동의 여부를 떠나서 이 모든 발생의 출발점이 뭡니까? 윤석열 현재 내란수괴 피의자, 현재 신분이 그렇습니다. 12.3 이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선포함으로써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밑에 있는 부하들은 다 지금 구속되고 기소되고 있는데 본인만 지금 체포영장을 거부하면서 지금 법 집행에 저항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공수처 이 집행에 대해서 반대하는데 경호처, 경호관들이 부모들께 지금 이런 질문을 하고 있답니다. 어머니, 특수공무집행 방해가 더 무거운 죄예요? 항명죄가 더 무거운 죄예요? 윤석열의 이 체포영장 거부로 그 수많은 젊은이들이 항명죄 아니면 특수공무집행 방해죄 둘 중에 하나로 입건 조사 처벌받게 돼 있어요. 본인은 지금 본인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경호관들이 범법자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소모적인 정치 공방, 고소 고발전 이런 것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정말 무책임하고 비겁한 사람 같아요. 이럴 때는 다른 사람은, 내 부하 직원들은 죄가 없다. 죄가 있다면 내가 죄를 다 안고 가겠다. 이런 리더다운 모습이 좀 필요한 시기 아닌가요? 주진우 법률위원장인들 이런 현수막에 대해서 다 고발하고 싶어서 고발하겠습니까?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양쪽의 싸움이 고소 고발이 격화되는 거예요. 한남동 관저에 지금 있는 윤석열 대통령 유튜브 많이 보신다니까 이 법사위 유튜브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빨리 이런 소모적인 피해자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스스로 자발적으로 걸어 나오시기 바랍니다. 참 안타깝습니다.